자, 오늘은 첫 번째 dosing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Dosing. 혹시 dosing이 뭔지 알고 있나요?
원두 담는 거요.
원두 담는 거, 그죠? 근데 보통 이제 저희가 뭐 핸드 드립이나 브루잉 커피 내릴 때는 dosing한다라고 얘기 안 하잖아요. 원두를 이제 이렇게 그냥 넣는다라고 하는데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는 dosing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dosing 뜻은 dose가 이제 일 인 용량, 일 회분 이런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앞쪽에 영상에 말한 것처럼 이런 필터 바스켓에 일 인분의 용량을 담는 거를 dosing이라고 해요. 이제 dosing양을 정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바스켓의 크기?
어, 그것도 물론 중요해요. 근데 그거보다 더 앞서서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게 있어요.
음,
바스켓의 크기를 결정해야 되는 이유랑도 이어지는 이유예요.
맛?
맛, 그것도 맞는데 좀 더 본질적인 게 하나 있어요. 네, 컵 사이즈입니다. 네, 컵 사이즈를 먼저 정해야 돼요.
아,
만약에 dosing양을 이쪽 큰 컵에다가 맞춰버리면은 작은 컵에 내릴 때는 되게 진하겠죠.
음,
만약에 작은 컵에 맞는 dosing양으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해서 이 컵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싱거웠겠죠?
그쵸? 좀 싱겁고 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정해야 되는 거는 컵 사이즈예요. 음. 그런 다음 정해야 되는 게 이제 승민 씨가 말씀하신 그 바스켓의 크기입니다. 바스켓을 이제 어떤 바스켓의 크기를 쓸지 정해야겠죠. 바스켓의 종류는 세 가지 있어요. 뭐 저희 앞쪽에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셔도 좋고, 한 번 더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해드리면은 에스프레소는 보통 싱글, 더블, 트리플, 하나, 두 개, 세 개예요. 네. 네, 하나를 보통 이제 싱글이라고 하니까 보통 이제 single shot 바스켓, 싱글 바스켓이라고 해서 가장 작은 바스켓이 있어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two shot용, 그러니까 더블 샷용인 더블 바스켓, 이게 더블 바스켓입니다. 예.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이제 쓰리 샷용이 있겠죠. 이게 이 트리플 바스켓이에요. 그러면 차이가 나죠.
아,
싱글은 더 작아요.
음,
그쵸? 예. 근데 만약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트리플 바스켓을 써서 one shot만큼 양을 담고 내리면 되지 않냐.
음,
그쵸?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왜냐하면은 one shot 내릴 때 이제 싱글 바스켓 쓰고, two shot 내릴 때 더블 바스켓 쓰고, 이제 쓰리 샷 내릴 때 트리플 바스켓 쓰면은 세 개 다 사야 되잖아요.
그쵸.
내가 처음에 장사할 때 작은 컵일 때는 싱글 썼는데 좀 컵 사이즈 키우다 보니까 계속 기물을 구매하는 경우가 생긴다 이거죠.
음,
근데 요거는 좀 잘못됐어요.
음,
왜냐하면 이 트리플 바스켓에 싱글 바스켓을 바스켓 용량만큼의 원두를 담으면은 윗공간이 많이 빌까요? 아니면 차 있을까요?
비죠.
그죠? 비죠. 이쪽에 물이 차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압력이 때리면은 이 커피가 받는 압력이 너무 강해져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추출이 맛있게 되기 힘들어요. 이 맛있게 되기 힘들다는 건 굉장히 좀 추상적인 단어인데 지금 뭐 퍽의 압력이 어떻고 이러면은 이 영상의 주제와 많이 벗어나기 때문에 조금 추출이 균일하게 되기 힘들다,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하고 넘어가고 나중에 좀 더 심화적인 내용을 다룰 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 용량에 맞는 바스켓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싱글 샷을 안정적으로 추출하려면은 싱글 샷 바스켓이 필요하고, 그리고 더블 샷을 안정적으로 추출하려면은 더블 바스켓이 필요해요.
음. 음.
근데 만약에 내가 그렇게 세 가지를 다 구비하기 조금 힘들겠다고 하면은 가장 표본이 되는 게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two shot 더블 바스켓이에요.
음.
예. 이 더블 바스켓은 보통은 어, 십사 그램에서 십팔 그램까지 담을 수 있어요. 예.
음.
그 미만을 담기에는 너무 적고요. 그 이상을 담기에는 조금 많아요. 예. 근데, 어, 저희 매장은 더블 바스켓을 쓰는데 저희 원두를 몇 그램 쓰죠? 라떼 만들 때?
이십 그램.
그죠? 이십 그램 쓰죠. 그러면 뭔가 제 말이랑 지금 안 맞죠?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원두는 어떻게 볶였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얼마만큼 가늘게 혹은 굵게 분쇄했는지에 따라서 이 부피가 달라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같은 십팔 그램이라도 여기 림이 있거든요. 림 아래쪽에 위치하게 될 경우가 있고 림을 넘어서 패킹이 될 때도 있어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용량이 완전히 일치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십이 그램, 이십사 그램 이렇게 너무 오버하면 좋진 않죠.
음. 음.
보통 십사에서 십팔인데 위로 플러스 이 그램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어.
어, 제가 이런 얘기들을 한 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조금 추상적일 수 있어요. 조금은 다른 얘기인데, 우리가 운전을 해요. 빨간불이에요. 그럼 우리가, 그, 우리가 그때 자동차 직진해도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만약에 뒤에서 덤프트럭이 아저씨가 술 취해가지고 직진으로 때려박으려고 오고 있어요.
음.
그럼 우린 앞으로 가서 피해야, 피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타고 있는 차를 버리고 나가야겠죠.
음.
그쵸? 거기서 내가 법을 지키겠다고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법은 지키지만 우리의 몸은 법을 지키는 그 우리 자신이 없겠죠.
그치.
네. 그러니까 항상 절대적인 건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상황이 하나 두 개의 변수가 생기면은 결국에는 내가 생각했던 이 절대적인 것도 바뀌어요.
음.
예, 다만 큰 기준이 있죠.
음.
아, 초록색일 때 건너야 되고 빨간색일 땐 건너면 안 된다. 그것처럼 이 바스켓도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범용적인 기준이 있는 거예요. 범용적인 거는 십사에서 십팔 그램인데 내가 좀 더 그런 다른 여타의 세팅을 할 줄 알면은 플러스 뭐 이 그램 해도 되고 어쩌면은 더 낮은 것도 dosing을 해도 될 거예요. 하지만 여기는 기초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은 요 더블 바스켓은 십사에서 십팔을 사용하는 게 안정하다고 어, 얘기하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이 더블 바스켓을 많이 추천드리는 이유는 카페에서 가장 많이 쓰는 컵 사이즈가 보통 십 온즈에서 십육 온즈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이즈에서는 좀 원가 대비 가장 맛있게 뽑을 수 있는 용량이 보통은 십육 그램에서 많게는 이십 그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첫 번째 이유, 다양한 사이즈의 바스켓을 다 구비하기는 힘들다. 두 번째는 범용성이 가장 좋다는 이유로 이 더블 바스켓을 사용을 합니다. 여기서 하나의 꿀팁이 있으면, 꿀팁이라기보다는 정말 중요한데, 바스켓 사실 때 그냥 더블 바스켓 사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내가 사용하는 머신의 이름을 치고 띄우고 사야 돼요. 왠지 아시나요?
음, 그 제조하는 업체마다 다 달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다르면 어떻게 될까요?
다르면 추출되는 맛도 다를 것 같은데.
어, 아니요. 장착이 안 돼요. 네, 내가 쓰는 portafilter 규격과 오십팔 밀리미터라도 생긴 규격과 이 그룹 헤드라고 하거든요.
아, 음, 네, 네.
여기에 결합되는, 결합되는 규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결합되는 규격이 다르기 때문에 내 portafilter에 애초에 잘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음,
들어갔을 때 결합이 안 되는 경우가 생겨요.
음, 아, 네.
그러면 삼, 사만 원 날리는 거죠. 요거 하나에 보통 삼만 원 하니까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쓰는 머신을 먼저 검색을 하고 띄우고 뭐 이제 오십팔 밀리미터 지름, 뭐 더블 바스켓 이런 식으로 검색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음, 음.
도징양이 정해지면 다음 정해져야 되는 게 뭘까요?
맛?
맛? 맛보다도 우선된 게 있어요. 얼만큼 뽑을 것인가. 그걸 추출량이라고 해요.
음,
예, 결국에 커피는 내가 몇 그램을 써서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맛도 중요한데 얼마나 진하게 맛있게 뽑을 것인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추출량에는 사실 엄청 확실하게 정해진 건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커피가 뭐 길든 짧든 많은 사람들이 내려왔고 가장 효율적인 그리고 가장 잘 추출, 커피의 맛이 잘 표현되는 추출량이 있겠죠. 그게 보통 두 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쓰는 원두양의 두 배 정도 뽑으면 돼요. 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아, 이, 이 커피는 되게 다크하니까 뭐 두 배수 뽑으면은 탄맛 난다고. 예. 쓴맛은 날 수 있는데요. 탄맛이 나면 그건 탄 겁니다.
음,
예. 이거는 어, 바뀌지 않는 전제예요.
추출로 탄맛을 만들어낼 수는 없어요. 추출로 쓴맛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역으로 말하면은 아주 라이트한 로스트도 추출로 신맛이 강해질 수 있는데 오래 한다고 해서 쓴맛이 나오지는 않아요. 예, 애초에 맛의 형성은 생두와 로스팅에서 끝나는 겁니다.
음, 음,
예. 그러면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이 다크 로스트라고 해서 뭐 두 배 이상 뽑는다고 탄맛이 나진 않아요. 쓴맛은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두 배를 많이 뽑아요. 예, 내가 뭐 십팔 그램 쓰면은 삼십육, 십육이면 삼십이, 컵 사이즈가 조금 켜, 커서 이십이면 사십 이렇게 뽑는. 컵 사이즈 정하고 그에 맞는 도징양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출량 정했어요. 그 다음이 이제 저는 맛이에요.
음,
예, 여기서 만약에 맘 먹었는데 조금 맛이 아침에 먹었는데 좀 써요. 그럼 저는 추출량, 도징양은 고정하고요. 추출량 한 이 그램 정도 줄여요. 그럼 아마 잡힐 거예요. 예. 조금 농도감이 너무 짙어요. 그럼 전 이 그램 더 뽑아요. 예.
음, 음,
처음에는 이렇게 하나 두 개씩 해야지, 내가 이런 세팅을 지금 잡을 줄 모르는데 뭐 예를 들면은 뭐 도징양 바꾸고 추출량 바꾸고 뭐 온도 바꾸고 이렇게 잡는 거는 아, 너무 힘들어요.
그렇죠.
내 머릿속에 내가 이 원두를 많이 사용한 경험이 있어서 이 그라인더와 이 머신과 만났을 때 어느 정도일 때 가장 맛있고, 이런 좀 이상 현상이 일어났을 때 어떤 걸 조절했을 때 이 원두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으면은 바로 잡죠. 그래서 원두 사장님 혹은 저도 세팅을 갔을 때 기계가 바뀌고 머신이 바뀌어도 내 원두를 다양한 머신에다가 추출을 해보고 cupping해서 항상 tasting을 해보기 때문에 어느 거에 더 잘 반응하는지 아는 거죠.
음, 음,
예를 들면 저희 반다이크 브라운은 온도보다는 저희는 추출량을 많이 조절하는 편이고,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저희는 추출량, 도징, 온도 순서인 게 저희가 쓰는 로스팅 포인트나 이런 거에서 저희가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그 순서로 갔을 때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인데, 내가 처음에 이 원두에 대한 백 퍼센트 이해가 없는데 한 번에 다 조절하려고 하면은 한두 시간 걸리죠. 자, 먼저 이제 dosing을 하려면은 여기 그룹 헤드에서 portafilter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여기서 간혹 제가 좀 이제 카페를 가면은 사실 제가 커피를 잘 안 마시는 곳의 특징이 있어요. 네, 마감 시간에 이렇게 돼 있는 데거든요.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음,
승민 씨도 혹시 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그럼요.
네. 근데 한 개 정도는 괜찮아요.
음,
그냥 한 개 정도는 뭐냐? 조금 일찍 가려고. <laughs> 저녁에 어차피 손님 많이 안 오시잖아요.
그쵸.
그러면 좀 일찍 가려면 일 그룹 마감해두는 거죠.
음,
그건 괜찮은데, 어, 보통 두 개 다 이렇게 돼 있죠. 이러면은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자, 이 머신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이렇게 동그란 이유는 이 머신은 하이엔드 머신이고요. 이 portafilter를 항상 뜨겁게 유지해 주려고 이 보일러 이렇게 뜨거운 물이 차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해두면은 있는 이유가 없겠죠.
그쵸.
근데 이 머신은 이 보일러 때문에 비싼 값을 하는 머신이에요. 그 이유는 뭐다?
음,
portafilter가 항상 따뜻하게 돼 있어야 됩니다.
음,
이유는 커피를 추출하는데 어느 정도의 필요한 열 에너지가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 뜨거운 물이 나오겠죠? 근데 이 portafilter가 식어 있으면은 이 portafilter가 그 열들을 빼앗아요.
음,
그러면 내가 생각한 타겟팅한 그 물의 온도를 커피에 온전히 전해줄 수가 없어요.
음,
되게 복잡한 얘기인데 한마디로 커피가 제대로 진하게 추출이 안 된다. 좀 밍밍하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요거 안 됩니다. 예. 요거 솔직히 정리하는데 얼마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머신에 결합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추출을 해볼게요. 어, 추출을 할 때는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여기 보면은 물기가 있을 거예요. 한번 린넨으로 닦아줍니다. 물기를 제거해주고, 그 다음 저울. 내가 몇 그램 이제 도징할지 정하려면은 저울이 있어야겠죠. 부피는 정확하지 않아요. 굵은 소금을 여기에 담는 것과 고운 설탕을 담는 것, 같은 부피는 꽉 차겠지만 고운 설탕이 더 많이 담기게, 더 무겁게 담기겠죠. 사이사이 알갱이가 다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부피보다는 항상 무게로 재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울이 필요한 겁니다. 그다음 저는 이십 그램을 도징해 볼게요. 자, 내가 얼마만큼 도징해야 될지 잘 모를 때는 이게 내가 많이 담은 건지 적게 담은 건지 어, 판단하기가 어렵잖아요. 요 림을 보시면 됩니다. 림을 덮어버리고 과도하게 위로 올라오면은 많이 담긴 거예요. 그리고 림이 림 아래쪽으로 한 삼, 사 밀리미터 아래쪽에 있으면은 적게 담긴 거예요. 도징할 때는 최대한 가운데, 여기 한번 비춰주실까요? 예, 가운데로 모이게 해줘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몇 번 아래로 쳐주세요. 몇 번. 그럼 평탄화가 됩니다. 그쵸? 무게를 재볼게요. 많죠?
네.
요 작은 스푼으로 덜어주고, 이거 아깝다고 추출하면은 맛의 밸런스가 깨지니까요. 최대한 내가 처음에 했던 이십 그램 세팅이랑 똑같게 담아줄게요. 그 다음 추출. 추출은 내가 만약에 유량이 설정이 되는 머신이면은 그때그때 저울로 할 필요는 없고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만 이제 내가 원하는 양을 맞춰주면 됩니다.
뭐 지금은 추출 시간이나 이런 거는 어 저희 반다이크 기준은 보통 저희는 삼십오에서 사십오 초 잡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원두 납품처나 이런 거마다 다, 다, 원두마다 다 달라서 내가 사용하는 원두 업체에 문의해보면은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예요. 만약에 친절하게 안 알려주시면 운석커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 친절하게 알려드릴 테니 저희 원두 많이 써주세요. 네. 자, 그럼 두 배 뽑았어요. 그죠? 네, 사십일 초 들어왔고, 예. 이렇게 추출하면은 어, 도징부터 일 차적인 추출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사실 추출하는 모습에서 많이 건져갈 건 없어요. 이 영상에서 제가 좀 건져가셨으면 하는 거는 제가 첫 번째로 정해야 되는 게 뭐라고 했죠?
컵?
그쵸, 컵 사이즈. 네. 요거는 상권 조사 하셔가지고 잘 하십시오. 내가 뭐 주변에 막 다 이십 온지 쓰는데 나 혼자 팔 온지 쓰면은 박해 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건 조사하고, 컵이 정해지면 뭘 정해야 되죠?
그럼요. 도징양.
그쵸, 도징양을 정하려면 그쵸, 바스켓 사이즈를 정하는 거죠.
바스켓을 네.
그런 다음에 추출량은 어느 정도가 적당하죠?
이 그램. 아니?
이 그램?
아,
이 그램 되면은 큰일 나요.
두 배수요.
그죠? 이 배수입니다.
네, 두 배수.
예. 정리하면은 웬만한 원두들은, 이거는 제가 솔직하게 장담하건대 정상적으로 볶인 웬만한 원두들은 두 배수 뽑았을 때 맛이 없지는 않아요.
음흠.
그러니까 더 뭐 예를 들면 다크할수록 더 배수를 줄였을 때 더 맛있어질 수는 있어요.
음.
라이트할수록 두 배수 이상 늘렸을 때 더 균형감이 잡힐 수는 있어요. 근데 두 배수 뽑아졌는데 뭐 맛이 탄맛이 난다? 혹은 뭐 너무 자극적으로 시다? 그건 로스팅을 잘못한 거예요.
음.
그건 아마 로스팅 하시는 분들도 대다수 수긍하실 거예요. 예. 어, 일단은 요거는 아직까지 반증되지 않은 굉장히 비교적 정확한 전제이기 때문에 양은 그냥 두 배수 믿고 추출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도징에 관한 영상은 끝났는데요. 혹시 뭐 또 그 승민님은 질문 있으신가요? 오늘 보신 것 중에 자유 질문 받습니다.
맛이 궁금합니다.
맛이 궁금하다고요? 막 이런 거 해야 되나? 진짜 맛있어 이런 거 해야 되나?
제 포커스는 맛입니다.
아, 진짜요? 맛이 만약에 내가 다크 로스트인데 조금 쓰다라고 하면은 그날따라 쓸 수 있어요. 기온차 이런 것도 있으니까 뭐 분쇄도가 좀 더 얇게 나왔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 그램 줄여주시고, 좀 많이 자극적으로 시다 혹은 뭐 너무 진하다 싶으면은 이 그램 정도 늘려주시고, 다른 모든 변수는 일단은 동일하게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맛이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제가 항상 어때요 시간 가져야겠네. 네, 저 먹어볼게요.
음, 음, 맛있네요.
어때요?
저는 되게 캐러멜 같습니다.
카라멜 그쵸? 네. 되게 처음에 좀 쓴데 끝에 에디오피아 커피가 들어가서 좀 초콜릿 같은 맛이 특징인 커피예요.
음, 음,
예.
음,
반다이크 브라운은 제가 항상 좀 트릭이라고 생각되는 이유가 첫 번째는 인도 커피 베이스가 들어가니까 약간 쓰거든요.
네, 음, 맞아요.
중간에 이제 니카라과가 들어가서 좀 카라멜 같은 걸 이어주고 마지막에 에디오피아 내추럴이 지원이 들어가는데 얘가 좀 일정량 이상 이제 풀 시티 이상 로스팅 됐을 때는 좀 초콜릿해져요.
음,
그래서 마지막이 되게 좋은 커피입니다.
어허,
네, 그래서 어, 열심히 만들었고 지금도 애용하고 있는 저희의 메인 브랜드입니다. 근데 첫 번째는 좀 쓰긴 해요, 그죠? 솔직히 그죠? 근데 끝맛이 되게 달달해요.
조금, 맞아요.
이걸 라이트하게 볶으면은 이 에디오피아가 조금 fruity해져가지고 요 느낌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뭐 에스프레소 원래 설탕이랑 먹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만하세요.
네, 어, 좋습니다. 끝! 어, 잠시만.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어, 사실 뭐 딱히 엄청난 건 없긴 한데 영상 좀 더 꾸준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예.